체험단하기도 어렵고 그거를 던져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한 번에 막 50개, 100개 올릴 수도 없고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.
음, 예, 예,
그래서 기업이 어쩌면 하기가 쉬운 게 그 조직의 힘이 있기 때문에 잘만 선택이 되면은 이제 잘 넘어올 수 있죠.
예, 예. 아, 그렇죠. 기업은 조직의 힘도 있고 광고 비용에 대한 투자를 염두를 하는데 개인들은 그런 염두도 좀 힘들어하고 예,
그렇죠. 결정적인 거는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저걸 할 수가 있죠. 기업은 기존에 했던 광고가 있잖아요.
예,
TV 광고든 뭐 라디오 광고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인지도가 먼저 높아진 거죠.
예, 아, 그렇죠.
근데 이제 개인은 사실은 정말 유명해지려고 하면 인플루언서 쪽이라든지 유튜브 쪽에서 되게 유명해진다거나 뭐 요런 쪽이 아니면 되게 힘든 그림이 되는 거죠.
예, 네, 네, 그렇죠. 기업은 광고 비용을 산출하는 거 당연히 생각을 하는데 개인들은 그게 좀 생각도 잘 안 날 뿐더러.